안녕, 플로버. 자축하러 왔어요. 해피 채영데이. 이렇게 엄청 예쁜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어요. 치즈, 크림치즈 케이크인 것 같아요. 일단 자축을 하고 시작합시다, 여러분. 무서워! 노래! 아, 그냥 내가 부를게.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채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응. 와! 어? 아니, 초코야. 안에가 초코야. 대박. 음, 음, 크림치즈인데? 아니, 초코야. 음, 음, 맛이 있어요. 음, 맛이 있어요. 피곤해 보인다고? 그럴 리가? 두 시간 반이나 잤는데? <laughs> 두 시간 반이나 잤잖아, 나. 어제 우리 새벽까지 얘기하고 두 시간 반이나 잤는데 피곤할 리가, 플로버. 야! 지금 너무 쌩쌩한걸? 끝나고 연습 한 세네 시간 하고 그러면 진짜 하나도 안 피곤할 것 같은데? 그러면 완벽한 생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플로버. <laughs> 아니, 엄마랑 제가 성격이 똑같대요, 언니들 말로는. 근데 제가 저희 엄마 성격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엄마가 제 성격을 <laughs> 별로 안 좋아해요. 언니들이 아, 엄마랑 성격 똑같아 맨날 이래. 근데 내가 아, 진짜로? 이러면 언니들이 아, 진짜 겁나 똑같아 너 이러면 아, 진짜 그럼 내가 엄마 같을 때 너 엄마 같아 이렇게 말해줘 이러면 언니들이 아, 진짜 알겠어, 엄마 같을 때 엄마 같다고 얘기해줄게. 근데 엄마한테 아, 이채영 같아 이러면 엄마가 아, 너무 싫다고 영희 같을 때 얘기해달라고 이랬다는 거예요. 내가 더 싫어. 내가 엄마 같은 게 더 싫어. 근데 그 비슷한 게 뭐냐면 약간 잔소리하는 거. 제가 저희 언니들한테 잔소리를 좀 많이 하나 봐요. 나 몰랐는데. 그냥 언니가 땅바닥에 누워있는 걸 진짜 못 보겠어요. 제가. 땅바닥에 누워있으면 제가 방에 가서 베개를 가져다가 주는데 안 베는 거야. 갖다 줬는데도. 아니, 갖다 줬잖아. 여기다가 누우라고. 너 목도 안 좋은데. 이렇게 하면 지금 엄마 같아 이래요. 어쩌라고. 그냥 누워. 어, 궁금하지 않아. 이러면 아니 왜 말해달라고 한 거야. 그러면 안 들을 거면서. <laughs> 근데 엄마도 엄마도 그런데 영희 같을 때 얘기해주래서 지금 영희 같아 이러면 아, 일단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일단 이런데요. <laughs> 미안한데 둘이 그것까지 똑같다고. 진짜 고집 피우는 순간엔 둘 다 왜 말해달라고 하는 거냐고. 어차피 듣지도 않을 거면서. <laughs> 어차피 내 고집대로 해야 돼 빨리. 이 사람은 빨리 빨리 베개 베고 누워야 돼. <laughs> 캐리어 썰 풀어달라고? 아, 이게 되나? 멤버들이 없어서 내가. <laughs> 아니 너무 웃긴데 이거 어떡하면 좋아? <laughs> 얘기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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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그럼 단톡에 한 번만 얘기할게. <laughs> 무서워, 무섭거든? 네. 얘기한다? 얘기할게. 뭐냐면 저희가 다 같이 회사에 살았을 시절이 있었잖아요. 네, 통금 시간이 정해져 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시간이었어요. 그 통금 시간이. 그리고 그 통금 시간을 꼭 준수해야 됐었단 말이야. 그거를 인증사진 이런 것도 막 찍어서 보내야 됐었어. 근데 너무 나가고 싶잖아. 잔머리를 쓴 거지. 어떻게 해볼까 이제 잔머리를 쓰다가 일 번. 이거는 방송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버퍼링 걸린 척하기. 회사 내려갈 나갈 때 씨씨티비가 많잖아요. 근데 이제 다 퇴근했을 시간이니까 버퍼링 걸린 척을 하는 거지. <laughs> 씨씨티비 버퍼링을 걸린 척 하는 거야. 응, 응, 응. <laughs> 아니 내가 고장, 씨씨티비가 고장났구나라고 <laughs> 생각, 생각을 하셨으면 바람인 거지. 그냥 멤버들의. 나갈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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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걸 <laughs> 반복하는 거야. 근데 나갔어. 심지어 그렇게 나갔다가 막 이렇게 하면서 한 걸음 가. 또 한 걸음 가. <laughs> 근데 갔다가 오 분 뒤에 다시 돌아온 거야. 왜냐면 문, 자동문이니까 문은 이대로 열리잖아. 왜냐면 문도 이렇게 열려야 되는데 그러면 <laughs> 실컷 이렇게 가놓고 문이 잉 이렇게 열리니까 <laughs> 거기서 현타가 온 거지. 이제 망했다. <laughs> 나갔는데 말이 안 되는 거야. 너무. 다시 잉 이렇게 닫혀. 그래서 그때 아 망했다. 그래가지고 다시 들어왔어. 야 그러면 우리 이제 머리를 써보자. 이 번. 우리가 무슨 컨텐츠 촬영을 했는데 헬륨 풍선을 엄청 많이 썼어. 그때 컨텐츠 촬영에서. 그래서 우리 멤버들이 야 우리 이거 싹 다 챙겨가자. 그래서 씨씨티비마다 자연스럽게 푸는 거야. 이렇게. 멤버마다 나눴어. 분담을 했어. 너는 여기 씨씨티비, 너는 어, 멤버가 많으니까 너는 여기, 너는 여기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또 올려야 되잖아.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서 <laughs> 놓고, 아 이렇게 하면서 놓고, 아 이렇게 하면서 놓고, 어 이렇게 놓친 척하면서 놓고, 야 됐다. 다들 했어? 했대 다. 오케이 클리어했다. 이제 우리 작전 성공했어. 밤 새벽까지 있었던 분들 다 퇴근하고 나가려고 봤는데 절반이 다 가라앉아 있는 거야. 그 헬륨 풍선이. 하, 그래가지고 야 다 망했다고. 헬륨 풍선이 절반이 다 가라앉아있고, 그리고 이걸 이렇게 높으니까 천장이 이렇게 놨더니 우리의 생각은 너무 바보였던 게 풍선이 이렇게 일자로 올라갈 줄 알고 이렇게 놨는데 이렇게 올라간 거야 풍선이. 그래서 이제 씨씨티비가 여기에 있는데 풍선이 씨씨티비를 피해서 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 거지. 그래서 씨씨티비가 하나도 안 가려졌던 거야. 하, 그래가지고 그 작전도 실패로 돌아갔어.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야! 난 모르는 일이라고? 발 빼지 마. 아니, 단 한 명도 빠진 사람은 없었어요. 모두가 머리를 맞댄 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야, 우리 이럴 수 없다. 확실한 방법을 찾자. 일명 캐리어 작전이라고 멤버를 캐리어에 집어넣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다른 멤버 한 명이 끌고 나가는 거야. <laughs> 이렇게 애들이 마르고 작으니까 이렇게 끌고 나가. 밖에 나가서 <laughs> 멤버를 열어주고 <laughs> 멤버가 나가고 다시 끌, 그 캐리어를 끌고 들어오는 거야. 아, 아 근데 진짜 나가서 뭐 치킨 먹고 오거나 막 진짜 그런 적도 있고. 아, 뭐 얼마나 못 나가게 하면 더 나가고 싶어. 이거 겪어본 사람만 알아 진짜. 별거 안 해도 얼마나 나가고 싶은데 진짜. 아, 그런 그런 썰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웃긴 게 한날은 안에 멤버를 <laughs> 태우고 캐리어를 이제 엘리베이터에 넣고 <laughs> 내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직원분이 딱 타는 거야. 그 엘리베이터엔 세 명이 타 있었던 거지. 그래서 진짜 안녕하세요. 아우, 짐을 가득 들고 어딜 가세요? 아, 여름 옷을 엄마한테 드리려고 엄마가 오셨어요. <laughs> 뭐라고 하지? 근데 캐리어가 터질 것 같아. 막 캐리어 지퍼 닫는 부분으로 뭐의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지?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laughs> 지퍼 부분이 이렇게 <laughs> 애 머리가 나와 있어. 그때 드는 생각이 나갔는데 엄마가 없잖아. <laughs> 그 엘베 탄 사람 중 하나가 접니다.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모릅니다. 네. <laughs> 직원분이 혹시 어딜 가시는지, 밖에 퇴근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뭘 가지러 가시는지 모르니까 너무 떨리는 거야. 혹시 나갔는데 엄마가 없으니까 나, 어, 나가시면 어떡하지 했는데 다행히 안 나가시더라고요. 줄행랑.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근데 이게 진짜 지나니까 너무 추억인 거야 그런 게. 근데 이 캐리어는 진짜 이건 거짓말 아니고 한 두 번인가 세 번 정도밖에 안 해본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떨리고 그 바퀴가 고장이 났어요. <laughs> 뭐라고? 캐리어 사람 빼고 나머지 숙소 들어오면 <laughs> 맞아. 캐리어 끌고 들어오면 현타 와서 즐거워라. <laughs> 그치, 이게 무게가 있으니까. 왜냐면 이게 턱이 있잖아요. 어쨌든 내려가려면. 근데 그 캐리어를 이걸 들 수는 없어. 무게가 아무래도 있으니까. 이게 여자 혼자서 여자를 그 캐리어로 들기는 무리가 있단 말이에요. 캐리어를 어쨌든 쿵 해야 돼, 한 번. 그 안에 있는 애는 <laughs> 견뎌야 돼. 근데 이게 캐리어가 못 견디는 거야. 그래서 수명이 두세 번 태우니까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캐리어의 수명이 끝난과 동시에 그 작전도 끝났어요. 네. <laughs> 그 누구 거였지? 근데 그 캐리어 그래서 버렸던 것 같아.
<laughs> 그때 더 큰 캐리어 사자고 내가 검색 <laughs> 맞아, 왜 지선 언니가 완전 이민용 캐리어를 <laughs> 검색해봤던 거 기억나. 그때 이제 키 큰 멤버들도 쏙 들어갈 수 있는 캐리어를 지선 언니가 구해주겠다고. <laughs> 관계 없다더니 왜 언니가 다 말하냐고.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근데 뭐 다 같이 생각하고 막 그냥 나가는데 막 포커스가 맞춰져서 다들 그냥 편의점이라도 가고 싶은 거야. 너무 별 이유가 없었어. 꼭 통금 시간이 넘으면 그때부터 나가고 싶었어요. 저는 괜히 나가고 싶어서 괜히 막 한강 가고 싶고 막 한강 좋아하지도 않는데 남산이 가고 싶고 막 미치는 거야. 놀고 싶어서 막 <laughs> 나가고 싶어 막 그랬던 것 같아. 지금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가지. 이게 사람의 심리가 원래 반대인 것 같아요. 진짜 정확히. 나가라고 하면 안 나가고 싶고 나가지 말라고 하면 <laughs> 나가고 싶고. 불닭볶음면에 참치 삼김 곁들여 먹기 유행거든. 맞아. 약간 이런 편의점 음식들 같은 거 진짜 많이 만들어 먹고. 배달 시켜 먹으라고? 배달은 맨날 시켜 먹어서 재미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냥 나가고 싶었다고. 그냥 나가서 먹는 게 재미있는 거예요. 와, 진짜 생각나는 거. 단체로 그래가지고 몇 명 몰래 나가서 한강에서 그렇게 나가가지고 돗자리 깔고 라면 끓여가지고 과자 파티 했어, 우리끼리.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게. 고작 나가서 한 게 과자 파티. 과자 파티하고 근데 과자 파티 하다가 너무 졸려가지고 집에 들어왔어. 너무 지쳐가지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바람 불면 피곤한 거 알아요? 막 눈 막 눈 잘 안 떠지고. 그래서 별로 막 얘기도 못하고 아, 왜 나왔지? 이러면서. <laughs> 막상 나가보면 별거 없거든. 그것도 있었다, 우리. 하나 더 있었어, 작전. 멤버 전원이 나가. 한 명만 빼고 들어오는 거야. 한 명만 놀게 해주는 작전이야. 아니, 그러니까 편의점 갔다 온다고 하고 전원이 나가는 거야. 뭘 막 바리바리 사들고 한 명만 빼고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은 세보진 않으니까, 그거를. <laughs> 멤버가 많으니까. 편의점 다녀온 전화로 허락받고 다 같이 나가. 그래가지고 어, 너 오늘 놀아 이렇게 하고 어, 오늘 너 놀고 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머지서 돌아오는 거야. <laughs> 분신술. 막 정신없이 이렇게 하면서 들어와. 막, 막 아, 랄랄라 막 이렇게 하면서 춤추면서 막. <laughs> 들어올 땐 그의 몫이야. <laughs> 그의 재수에 맡기는 거야. 들어올 때 걸리면 재수 없는 거고 그거는 걔 재수인 거지 뭐. 걸린 적 있냐고? 있지.